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대한민국의 도로 위에서 다시 한번 역사를 새로 쓰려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SM7. 오고 있는 자동차 반짝임. 이 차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사람들은 숨을 잠시 멈춥니다. 그랜저라는 이름은 이미 오랜 세월 동안 한국의 자부심이자 성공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이번 2026 그랜저 SM7은 단순한 후속 모델이 아닙니다. 그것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럭셔리 세단으로의 진화입니다. 처음 시동을 거는 순간 고요함 속에 울리는 전기 모터의 저음이 귀를 사로잡습니다. 엔진은 더 이상 단순한 힘의 상징이 아닙니다. 이 차의 심장은 인공지능과 정밀 전자 제어로 조율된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전동화 기술이 완벽히 어우러진 미래형 powertrain입니다. 도로 위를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나아가며 운전자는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착각에 빠집니다. 이 감각, 단 한 번만 경험해도 잊을 수 없습니다. 외관을 보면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작품입니다. 그랜저 SM7 위 디자인은 단순히 세련된 것을 넘어선 존재감 그 자체를 표현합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shield 그릴은 빛에 따라 색이 변화하는 미래적인 질감으로 만들어졌고 하루 중 어느 시간대에 봐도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빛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롭게, 그 밑으로 이어지는 라이트 바는 별빛이 길게 이어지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더하죠. 차체 측면의 라인은 그랜저 고유의 품격을 유지하면서도 SM7 특유의 유려한 곡선미를 강조합니다. 뒷모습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테일램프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디테일은 레이저처럼 정교합니다. 밤거리에서 이 차의 후면을 보는 순간 사람들은 한눈에 알아봅니다. 아, 그게 바로 새로운 그랜저 SM7이구나. 이 차의 인테리어는 말 그대로 프리미엄의 재정의입니다. 도어를 열고 들어서는 순간 당신은 단순한 자동차 안이 아니라 하이엔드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감각을 느낍니다. 모든 재질은 최고급 가죽과 천연 원목, 그리고 미래적인 금속 질감이 조화롭게 섞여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로운 터치 센서 구조로 운전자의 손길을 읽고 반응합니다. 12, 3인치 dual wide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중앙 콘솔을 하나로 이어주며 공간감과 시각적 몰입감을 동시에 줍니다. AI 기반 비서 시스템은 운전자의 목소리, 표정, 심박수까지 감지하며 그날의 기분에 맞는 조명과 음악, 냉난방 온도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오늘 좀 피곤하신가요? 그 한마디와 함께 실내 조명이 부드럽게 변하고 은은한 향기가 공간을 감쌉니다. 그건 단순한 차가 아니라 운전자의 감정을 이해하는 동반자입니다. 이 차의 이름에 붙은 SM7은 단순히 숫자의 의미가 아닙니다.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와 르노삼성의 전설적 모델 SM7 위 감성을 융합한 프로젝트 코드이자 두 브랜드의 기술력과 감성 디자인이 만난 결과물입니다. 결과적으로 2026 그랜저 SM7은 한국형 럭셔리 세단의 완성형으로 불리게 되었죠. 성능 이야기로 들어가면 이 차는 조용하지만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기본형은 2.5 하이브리드 엔진, 상위 트림은 3.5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최고 출력은 380마력, 제로백은 단 5.1초. 그러나 진짜 매력은 속도가 아니라 속도 속의 품격입니다. 엔진이 조용히 회전할 때 실내는 마치 무중력 공간처럼 정숙하고 고속에서도 차체는 미동조차 없습니다. 서스펜션은 능동적으로 노면을 읽고 요철을 만나면 즉시 감쇄력을 조정해줍니다. 결과는 도로 위에서 느끼는 완벽한 균형, 안전 기술 역시 미래형 수준입니다. 차량 주변을 360도로 감지하는 라이다 센서와 고해상도 카메라가 조합되어 운전자보다 먼저 위험을 예측합니다. 차선 중앙 유지, 자동 회피 조향, AI 예측 제동 시스템까지 그랜저 SM7은 사고 없는 운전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 자율주행 4.5단계. 고속도로에서는 스티어링을 놓아도 차가 알아서 주행하고 도심에서는 신호등 인식, 보행자 감지까지 완벽히 대응합니다. 심지어 카메라가 운전자의 눈꺼풀 움직임까지 분석해서 졸음운전 징후를 실시간으로 잡아내죠. 운전자가 피곤할 때는 조금 쉬어가시겠어요? 라는 음성 안내가 들립니다. 주행 모드는 총 4가지, 에코, 컴포트, 스포트, 그리고 스마트 AI 모드. 마지막 스마트 AI 모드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서 스스로 주행 특성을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 부드럽게 운전하는 사람에게는 서스펜션을 더 유연하게 세팅하고 가속을 자제하는 주행 패턴을 적용하죠. 음향 시스템은 독립적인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실내의 음향 구조는 오페라 홀처럼 설계되어 음 하나하나가 공간을 감싸는 느낌을 줍니다. 심지어 좌석별 맞춤 음향까지 지원하죠. 운전석에서는 클래식이 섬세하게, 뒷좌석에서는 잔잔한 재즈가 흐르는 그야말로 사운드 경험의 예술입니다. 또한 2026 그랜저 SM7은 환경에 대한 책임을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모든 실내 소재는 재활용 가능한 친환경 원단으로 제작되었고 탄소 배출 저감 공정을 통해 생산됩니다. 심지어 도장 공정에서도 친환경 수용성 페인트를 사용했습니다. 이 차는 지구를 위한 배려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약속입니다. 지구, 그리고 감성적인 부분을 놓칠 수 없죠. 그랜저 SM7 의 존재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한 세대의 꿈이자 성취입니다. 아버지가 처음 그랜저를 몰던 그 시절, 그 차는 가족의 자부심이었고 이제 2026 SM7은 그 꿈을 미래로 이어줍니다. 세대를 이어, 감성을 이어, 그랜저는 늘 대한민국의 심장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출시 후 국내뿐 아니라 유럽과 중동 시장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죠. 한국형 럭셔리가 세계를 이끌다. 이 말이 바로 2026 그랜저 SM7을 설명하는 가장 간단한 문장입니다. 그 안에는 기술, 디자인, 감성, 그리고 자부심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를 몰고 도심의 밤길을 달린다고 상상해보세요. 은은한 ambient light가 실내를 비추고 밖에서는 네온사인이 차체에 반사되어 춤을 춥니다. 전기모터의 부드러운 저음과 함께 하늘의 별빛이 도로 위를 따라 내려앉는 순간, 그건 단순한 주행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 그리고 예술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 SM7, 그 이름은 과거의 영광 위에 세워졌지만 그 영광을 넘어 미래로 달려갑니다. 이 차는 단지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한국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정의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시작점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the future. 자동차 어지러움 대한민국.